지민아, 요즘 퍼스널 브랜딩에 관심이 많지? 브랜딩 불변의 법칙이라는 20년 전에 출판된 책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 브랜드는 차갑고 조용하며 활기도 없다. 오직 사람만이 브랜드의 전략, 포지션, 목표 등을 분명히 표명할 수 있다. 만약 당신의 브랜드가 유명해지기를 바란다면 당신 스스로 유명해져야만 한다. 라고 말이야. 요즘처럼 유튜버, 인플루언서라는 단어만 없었을 뿐 그 본질은 개인이 영향력이 있어야 한다는 말을 하는 것을 보니 지금 지민이 너가 관심이 있는 퍼스널 브랜딩이 정말 중요한 건 맞는 것 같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브랜딩과 요즘 다들 중요하다고 말하는 퍼스널 브랜딩을 구별하는 것이 크게 와닿지는 않아. 왜냐하면 너도 잘 알다시피 브랜드는 그저 이름일 뿐이잖아. 어떠한 고유명사도 브랜드가 된다면 너도 이미 브랜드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민이 내가 지금보다 더 유명해지고 진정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퍼스널 브랜딩을 하겠다는 목적으로 SNS 팔로워 모으기, 수익화하기와 같은 강의를 찾아보는 것은 장기적으로 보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그보다는 너 자신을 하나의 브랜드라고 생각하고 본질적인 브랜딩 법칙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아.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은 절판이 되어서 구할 수 없는 전설의 책, 브랜딩 불변의 법칙에 소개된 22가지 법칙 중 1번부터 10번까지의 법칙을 먼저 소개해 줄게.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법칙도 소개해 줄 거니까 이번 영상 먼저 보고 기다려줘. 그럼 시작해 볼게. 첫 번째 법칙은 확장의 법칙이야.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브랜드를 만들고자 할 때 더 많은 사람, 더 넓은 시장을 타겟으로 삼는 우를 범하는데 이 방법은 브랜딩의 측면에서 효과적이지 않아. 지민이 너도 잘 알고 있는 프리미엄 신용카드 브랜드 아멕스를 예를 들어보자. 아멕스는 한때 미국 신용카드 시장 점유율 27%를 차지하고 있었어. 하지만 아멕스는 시장을 더 넓혀야 한다는 착각에 빠져서 모든 사람들을 위한 신용카드를 출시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점유율이 18%까지 떨어지는 비극을 맞이했어. 브랜드의 힘은 그 범위에 반비례한다. 내가 이 컨텐츠를 오직 지민이 너만을 위해서 만드는 것처럼 지민이 너도 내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 아주 작은 범위를 뾰족하게 공략해보길 바랄게. 지민아, 만약에 눈이 아프면 사람들은 안과를 먼저 찾을 거야. 내과나 소아과 혹은 이것저것 다 진료를 보는 동네 의원은 찾지 않아. 이건 브랜드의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야. 서브웨이라는 브랜드는 기존의 토스트, 빙수, 요구르트 등 온갖 먹을거리를 팔던 동네 샌드위치 가게에서 더 초점을 좁혀서 오직 샌드위치만 판매하는 전략으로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었어. 브랜딩 불변의 법칙 두 번째는 브랜드는 초점을 좁힐수록 강해진다는 축소의 법칙이야. 대부분의 경우 브랜드는 초점을 확대하기보다는 축소할 때 더 좋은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아. 이것을 퍼스널 브랜딩에도 적용을 해보면 지민이 너의 관심 분야와 차별점을 좁힐 수 있을 때까지 가장 작게 좁혀보길 바래. 오히려 그럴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줄 거야.
지민아, 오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광고 중에 기억나는 게 있어? 아마 바로 쉽게 떠오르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광고를 빨리 넘겨야 하는 귀찮은 존재로 생각하거든. 그런데도 수많은 마케터들이 아무도 봐주지 않는 쓸모없는 광고를 위해 많은 돈을 쓰는 이유는 뭘까? 그건 브랜드 구축과 브랜드 유지를 착각하고 있기 때문일 거야. 브랜드 구축은 절대로 광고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브랜딩 불변의 법칙 세 번째, 바로 홍보의 법칙이야. 더 바디샵은 광고의 힘을 전혀 빌리지 않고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었어. 더 바디샵을 만든 아니타 로딕은 광고 대신 환경에 대한 자신의 사상을 앞세워 브랜드 홍보에 매진했어. 신문과 잡지 기사가 끊이지 않았고 라디오, 텔레비전 인터뷰도 쇄도했어. 이러한 홍보가 명실상부하게 더 바디샵 브랜드를 창출한 거야. 브랜드의 탄생은 광고가 아닌 홍보에 의해 이루어진다. 그럼 궁금한 점이 생길 거야. 도대체 무엇을 홍보해야 하는 걸까? 가장 효과적인 홍보 방법은 내 브랜드가 최초가 되는 영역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거야. 뒤에서 최초가 되는 방법도 설명할 테니까 꼭 끝까지 들어봐. 이어지는 브랜딩 불변의 법칙 네 번째는 광고의 법칙이야. 앞선 홍보의 법칙에서 말했던 것처럼 브랜드는 홍보에 의해 탄생해. 그렇다면 그 브랜드를 유지하기 위해서 홍보만 열심히 하면 될까? 아니, 브랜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광고가 꼭 필요해. 하지만 여기서도 수많은 마케터들이 멍청한 소리를 해. 이만큼 광고비를 쓰면 몇 배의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식으로 말이야. 광고의 목적은 절대로 매출을 올리는 것에 있지 않아. 광고의 진짜 목적은 내 브랜드의 위치를 나와 유사한 다른 브랜드에게 뺏기지 않기 위해 하는 거야. 다시 말해 효과적인 홍보를 통해 구축된 브랜드의 위상을 잘 유지하기 위해 광고를 하는 거라는 말이지. 국가가 막대한 국방비 예산을 쓰는 이유가 전쟁을 하기 위해서가 아닌 나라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쓰는 것처럼 말이야. 일단 탄생한 브랜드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광고가 필요하다. 이제 브랜드 구축과 유지, 브랜드 홍보와 광고의 상관관계가 정리가 되지? 그럼 다음 법칙으로 넘어갈게. 이번 브랜딩 불변의 법칙은 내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법칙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줘. 무릇 브랜드는 소비자 마음속에 하나의 단어로 자리 잡아야 한다. 브랜딩 불변의 법칙 다섯 번째는 바로 단어의 법칙이야. 지민아, 너는 벤츠를 생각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니? 맞아, 품격. 그럼 볼보는? 안전. 이처럼 브랜드를 구축하고 싶다면 잠재 고객의 마음속에 하나의 단어로 자리 잡아야 돼. 그리고 그 단어는 내 브랜드 외에는 아무도 갖지 못한 단어여야만 해. 만약 새로운 자동차 브랜드가 나타나서 자신들이 가진 핵심 가치가 안전이라고 한다면 볼보의 자리를 뺏을 수 있을까? 아마 불가능할 거야. 일단 브랜드가 한 단어로 대중의 인식 속에 자리 잡고 나면 경쟁자들이 그 단어를 뺏기란 거의 불가능해. 그럼 나만이 사용할 수 있는 단어를 만드는 일은 어떻게 하냐고? 그 방법은 초점을 좁힐 수 있을 때까지 좁혀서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출하는 거야. 볼보 이전에 안전한 차를 위한 시장이 있었을까? 아니, 없었어. 벤츠 이전에 고품질의 차를 위한 시장이 있었을까? 아니, 없었어. 이카노 TV 이전에 드라이빙북 유튜브 채널이 있었을까? 아니, 없었어. 이제 이해가 되지?
지민아, 브랜드가 가장 먼저 주장해야 하는 게 뭐라고 생각하니? 그건 바로 내 브랜드가 진짜라는 걸 주장하는 거야. 브랜딩 불변의 법칙 여섯 번째는 신뢰의 법칙이야. 진짜라는 주장은 그 자체로 브랜드를 신뢰할 수 있게 만들어줘. 이렇게 신뢰를 얻게 되면 잠재 고객은 그 브랜드가 하는 어떤 말도 쉽게 믿는 경향이 있어. 그렇다면 내 브랜드가 진짜라는 신뢰를 얻기 위해 가장 빠른 길이 뭘까? 그건 바로 내 브랜드가 속해 있는 카테고리에서 선도지위를 갖는 거야. 만약 어떤 기자가 콜라에 관한 기사를 쓰려고 한다면 어떤 브랜드를 먼저 찾아볼까? 맞아, 코카콜라일 거야. 그럼 만약에 그 기자가 컴퓨터 소프트웨어에 관한 기사를 쓰려고 한다면 어떤 브랜드를 먼저 찾아볼까? 맞아, 마이크로소프트겠지? 우리가 음식점을 찾을 때 원조를 먼저 찾는 이유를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거야. 그럼 이쯤에서 앞에 나온 법칙들도 포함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 첫째, 브랜드의 성공 비결은 진정성을 주장하는 것이다. 둘째, 그 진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고 최초이자 최고가 되는 것이다. 셋째, 최초이자 최고가 되는 방법은 브랜드의 초점을 좁히고 좁혀 나만의 새로움을 만드는 것이다. 이카노TV가 최초로 드라이빙북이라는 개념을 만든 것처럼. 지민아, 너도 잘 아는 블랙핑크의 제니는 인간 샤넬이라는 별명이 있잖아. 우리는 누구나 나 자신 혹은 내가 만든 상품이 명품 브랜드가 되기를 원해. 이번 이야기는 샤넬, 벤츠, 다이슨과 같은 고품질 명품 브랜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야. 브랜딩 불변의 법칙 일곱 번째는 품질의 법칙이야. 많은 브랜딩 디렉터들과 마케터들은 제품의 품질을 올리면 잠재 고객이 관심을 갖고 비싸게 사줄 거라는 착각을 해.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1등한 제품의 판매량과 인지도가 실제로는 형편없는 많은 경우를 보면 브랜드가 절대 품질만으로는 구축되지 않는다는 것쯤은 쉽게 알 수 있을 거야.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중 블라인드 테스트에서는 항상 펩시콜라가 더 맛있다는 평가를 받지만 실제로 판매량과 인지도 면에서는 코카콜라가 항상 압승을 하고 있지. 물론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은 당연히 좋으면 좋을수록 좋아. 왜냐하면 추후에 AS 비용이 덜 들거든. 하지만 브랜드에게 품질이란 구매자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인식이라는 개념이 훨씬 더 강해. 그리고 그 인식을 구축하는 최선책은 지금 내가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 브랜딩 불변의 법칙을 따르는 거야. 그럼 진짜 고품질 브랜드를 구축하기 위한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을 알려줄게. 그건 내 브랜드에 더 나은 이름을 붙이고 더 높은 가격을 책정하는 거야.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거지. 이 높은 가격을 정당화하기 위해 우리 브랜드에 불어넣을 수 있는 속성은 무엇일까? 라고 말이야. 5만원짜리 가죽 가방을 사면서 그것을 고품질 가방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그러니 내 브랜드의 가격 혹은 내 몸값을 낮추려고 하지 말고 높은 가격을 받는 대신 그 가격에 합당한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을 끊임없이 고민하는 편이 장기적으로는 더 바람직해. 지민아, 이 개념을 알고 보니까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이와 반대로 하고 있다는 것이 보이지?
다들 가성비를 외치며 상품 가격을 낮추고 최저가, 무료 배송, 무료 반품과 같은 말로 어떻게든 스스로 브랜드 가치를 낮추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보여. 그러면서 회사의 운영을 위해 수익률을 올리기 위한 방법으로 원가 절감이라는 그럴싸한 말로 포장한 품질 저하라는 악순환의 굴레에 뛰어들지. 지민아, 지금이 기회다. 우리 명품이 되자. 지민아, 이번 브랜딩 불변의 법칙은 브랜드를 구축한 후 어떻게 마케팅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될 거야. 브랜딩 불변의 법칙 여덟 번째는 카테고리의 법칙이야. 앞에서도 설명했던 브랜드의 초점을 좁히라는 축소의 법칙을 잘 따른다면 이제껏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카테고리를 맞이하게 될 거야. 벤츠 이전에 고가의 자동차 시장이 없었던 것처럼, 도미노 피자 이전에 피자 배달 전문점 시장이 없었던 것처럼, 이카노TV 이전에 드라이빙북 채널이 없었던 것처럼 말이야. 이렇게 새로운 카테고리에서 선도 브랜드가 되었다면 이후에 할 일은 무엇일까? 내 브랜드를 알리는 마케팅을 해야 할 텐데 이때 또 수많은 마케터들이 어리석은 선택을 해. 그것은 새로운 브랜드 자체를 광고하는 일이야. 선도 브랜드가 되었다면 브랜드 자체를 광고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해당 카테고리를 홍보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해. 고객이 진정으로 관심을 갖는 것은 새로운 브랜드가 아니고 새로운 카테고리거든. 마켓컬리가 처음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마켓컬리 자체에 관심이 갔던 것이 아니고 새벽 배송이라는 서비스에 관심을 가진 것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쉬울 거야. 혹시 내가 만든 새로운 카테고리를 다른 브랜드들이 카피하면 어쩌나 고민을 하고 있니? 그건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 왜냐하면 그렇게 나를 쫓아온 후발주자들이 기꺼이 그들의 돈을 써서 내가 만든 새로운 카테고리 시장을 키워줄 테니까 말이야. 그리고 어차피 사람들은 앞서 말했던 신뢰의 법칙에 따라서 항상 진짜를 원해. 그리고 그 진짜라는 것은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조한 선도 브랜드라고 생각하기 마련이거든. 선도 브랜드는 해당 카테고리를 홍보하고 시장을 키운다. 새로운 시장을 알게 된 사람들은 대부분 선도 브랜드를 찾아온다. 꼭 기억해. 브랜딩 불변의 법칙 아홉 번째는 이름의 법칙이야. 우리는 단기적으로 브랜드가 성공하도록 만들어주는 것과 장기적으로 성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혼동하곤 해. 단기적으로 브랜드가 성공하려면 특유한 아이디어와 컨셉이 필요해. 그리고 그것을 통해 새 카테고리에서 최초가 되어야 해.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그 특유한 아이디어와 컨셉은 사라지게 되어 있어. 왜냐하면 수많은 경쟁자들이 생겨나고 그 안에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올 테니까. 결국 남는 것이라고는 우리의 브랜드 이름과 경쟁 브랜드 이름의 차이뿐이야. 즉, 브랜드 사이의 차이는 제품이 아닌 제품의 이름에 있는 거야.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 이름에 대한 인식에 있는 거지. 이것을 삼성의 갤럭시와 애플의 아이폰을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거야. 제품의 성능과 품질은 이제 어느 쪽이 더 좋다고 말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르렀어. 그저 우리는 삼성의 갤럭시 아니면 애플의 아이폰 둘 중에 마음속에서 더 낫다고 인식하고 있는 이름을 고르는 것뿐이야. 하나의 기업 혹은 지민이 너처럼 퍼스널 브랜딩을 하고 있는 한 개인의 성공 유무는 상대방의 마음속에 브랜드로서 이름을 남기느냐 못 남기느냐에 달려있다는 점.
꼭 기억해. 지민아, 만약 이번 브랜딩 불변의 법칙을 모른다면 어렵게 구축한 브랜드를 금방 잃게 될 거야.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봐. 브랜딩 불변의 법칙 10번째는 확장의 법칙이야. 현업에서 많은 기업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 대부분 이런 말을 해. 우리는 제품의 수를 더 늘리고 주기적으로 신제품을 생산해서 확장을 할 것입니다. 라고 말이야. 화장품을 만드는 기업이 자신들의 회사명을 앞세워 건강기능식품을 만들고 가전제품을 만들던 기업이 밀키트를 론칭하는 경우까지 봤다니까. 자신들의 기업과 브랜드 이름이 대중에게 알려졌으니 계열을 확장하고 기업을 성장시키겠다는 마음이겠지만 실상은 그로 인해 모든 것이 망가지게 될 거야. 콜라 시장에서 독보적인 판매량을 지키고 있던 코카콜라는 뉴 코크라는 새로운 라인업을 만들면서 2위 브랜드였던 펩시에게 판매량이 따라잡힌 적이 있는 것을 보면 계열 확장의 유혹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 수 있어. 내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바로 마켓컬리야. 그들의 상품부터 배송 서비스, 보라색 컬러까지 엄청나게 사랑하는데 요즘은 좀 걱정이 돼. 산지의 신선식품을 신선한 상태 그대로 새벽에 배달해주는 마켓컬리가 투자금 회수 및 주식 상장을 위한 방책으로 뷰티컬리라는 것을 만들고 심지어 같은 홈페이지에서 식품과 화장품 둘 다 판매하는 지금의 상황을 안 좋게 보고 있어. 당장은 매출이 오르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결과적으로 지금의 선택이 확장의 법칙을 위배해서 받는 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렇게 안 돼야지만 내가 마켓컬리를 지금처럼 잘 애용하겠지만 말이야. 지민아, 이렇게 너 덕분에 나도 다시 한번 브랜딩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있었어. 나머지 11번째 법칙부터 22번째 법칙까지도 영상으로 만들어 올릴 테니까 출퇴근길에 혹은 주말에 운전할 때 들으면서 너의 퍼스널 브랜딩에도 도움이 되길 바랄게.